신동엽 씨의 네 번째 샷이에요.
네 번째.
여기서 붙여서 원퍼트 하면은 보기.
네.
혹시 보기라면 비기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어우, 잘했다, 잘했어. 어우, 잘했다, 잘했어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좋은데요? 좋은데요? 나이스 어프로치!
와, 야, 신동엽 씨 역시.
나이스 보기!
아니, 한 번씩 이렇게 결정적일 때, 에?
그렇죠.
아, 보여줘요.
저력이 있네요.
예?
나이스 어프로치.
아유, 아니, 넣으면 보기지.
파? 그러니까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
들려요.
어.
프로가 뭐 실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.
네.
선생님. 프로도.
그렇죠, 그렇죠.
하지만 저기서 뭐, 예, 파는 그래도 여유롭게 워낙 숏게임의 강자다 보니까.
어, 파하지 않겠느냐. 예. 예. 네.
큰 이변이 없는 한, 네, 안신애 선수 숏게임의 여왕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워낙 또 숏게임에 자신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
어.
오, 아, 이건 약간 좀.
아, 이게 뭡니까?
아, 음, 어떡해.
어떡하지?
아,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!
뭐, 그럴 수 있죠. <laughs>
그러네, 그러면 라이브 보실 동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네.
자, 뭐 강호동 씨 벙커샷 한번 보죠. 잘해, 자, 아유, 좀 컸네요.
예. 예. 아, 그래도 잘 나왔죠, 선생님?
예.
아.
여기서 안신애 선수가 넣지 못하면 보기. 그러면
신동엽 선수가 넣으면 동점이죠.
네.
야, 이 홀에서 무슨 이런.
야, 참, 골프 어려운 거야.
숏게임의 달인도 지금 저러는데.
자, 안신애 선수의 파펫.
네.
야, 저거를 넣는다면은 정말.
아, 저거를 넣게 되면 뭐 아주 쉽게.
넣으면 끝납니다.
예.
세다, 세다, 세다. 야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가나요?
오! 이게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안신애!
내가
이걸 해내네요.
아, 지질러. 아, 지질러.